기뻐서 주체할 수 없어서 저렇게 춤을 추는 그런 장면을 또, 어, 또 우리가 보았죠. 거기서 우리는 성령의 열매가 기쁨, 성령의 열매인 기쁨에 대해서 또 어, 배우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성령의 열매 중에서 세 번째로 화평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말에는 화평과 관련된 여러 개가 있습니다. 물론 영어에도 있을 것입니다. 화평이라는 말, 말 외에 어, 평화라는 말이 있고 평강 또는 평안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다 비슷하게 쓰이지만 어감에 있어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평화라는 말은 전쟁이나 싸움이, 싸움 또는 이렇게 다툼이 없는 상태를 말할 때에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서로 침략을 하지 않기로 약속을 했다면 평화조약을 맺었다 하고 말을 하죠. 또 레위기서 이십육 장 육 절에서 내가 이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구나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라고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평이라는 말은 서로의 관계에 있어서 조화를 이루는 것을 말할 때 사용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라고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죠. 또 평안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것은 내 내적인 안정과 평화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주로 마음의 상태와 관련해서 어, 말을 할 때 쓰이기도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평강이라는 말도 이렇게 비슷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성경에는 이 네 가지가 각각 따로 구별이 되어서 사용하고 있지만 영어 성경에는 모두가 동일하게 피스라고 번역이 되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헬라어로는 에레이네, 에레이네 이렇게 이렇게 말하죠. 예, 에이레네, 에이레네. 예. 그리고 또 이제 어, 히브리어로는 뭐라고 말합니까? 다 아시죠? 시작. 네, 맞습니다. 샬롬. 네, 샬롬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유는 잘 알 수 없지만 영어나 히브리어 그리고 헬라어에 비해서 우리나라 말에는 화평과 관련된 단어가 좀 많이 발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한국어 성경에 나오는 단어와는 상관없이 그냥 어, 피스 또는 샬롬 또 에이레네 하는 그런 어, 이 포괄적인 측면에서 평화 또는 화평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어, 참된 평화는 이 세상의 힘으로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 본문의 배경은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군사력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 때였습니다. 유다 아하스 왕은 이를 대항하기 위해서 앗수르의 도움을 요청해 놓은 상황이었죠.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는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아하스 왕은 이사야의 말을 듣지 않고 앗수르의 도움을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아하스에게 하나님의 징조가 있다. 하나님의 징조를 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우리 유다를 도와주실 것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믿으라고 계속해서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전쟁에서 예루살렘을 건져주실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오면 참된 평화가 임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오 절에서는 이새의 줄기이며 다윗의 후손으로는 메시아의 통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통치할 때에 정의와 성실로 다스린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말하는 그 힘으로 다스린다는 말이 아니라 정의와 성실, 예, 정의와 성실함으로 다스린다는 말입니다. 이 세상의 집권자들은 어떻게 다스립니까? 마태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방의 집권자들은 임의로 주관하고 권세를 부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은 민주주의가 발달해서 어, 집권자들 중에는 이렇게 어, 이, 이 힘으로 이렇게 억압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런 힘의 원리로 평화를 유지하려는 그런 경향은 아주 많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과 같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연합군도 역시 그들의 힘으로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을 치러 어, 왔다는 것을 말씀하고, 어, 말씀하고 있죠. 이 세상도 역시 힘으로 남을 지배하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각 나라마다 앞다투어서 첨단 무기와 대량 살상 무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도 역시 자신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를 쓰고 핵무기를 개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경제적으로 발전한 어, 이 나라들은 계속해서 군비를 증장시, 증강시켜서 많은 재정을 군사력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또한 평화를 위해서 전쟁을 일으키는 모순적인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참된 평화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 참된 평화는 힘이 있는 권력자들이나 유능한 지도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을 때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힘의 원리를 사용하여서 평화나 마음의 평안을 얻으려고 애를 쓰고 있죠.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이 세상에서 더 많은 힘을 키우려고 하고 있죠. 어떤 방법으로 힘을 키우려고 합니까? 더 좋은 스펙을 쌓으면서 힘을 키우려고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쫓아 살아야 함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가려고 어, 이렇게 막 가르칠 때가 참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손 들어보세요. <laughs> 네, 아무도 없는 것 같네요. 네. 이런 일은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을 하는 그런 이사야의 권면을 듣지 않고 유다의 아하스 왕이 아수르 군사를 어, 이 청하에서 도움을 구하는 것과 같은 일입니다. 그러나 이런 방법으로는 참된 평화를 얻을 수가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아하스 왕이 아수르를 의지하여서 도움을 요청했지만 결국 아수르에게 배반을 당하고 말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아수르는 예루살렘을 정복하기 위해서 군사를 이끌고 왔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포위했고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직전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다 무찔러 주셨습니다. 이것이 보여주는 것은 참된 평화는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를 주권자로 삼고 예수님이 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스리실 때에 그때에 참된 평화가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함을 우리가 명심을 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참된 평화가 오면 약육강식이 없어집니다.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육 절은 그때는 이라고 말, 어, 시작을, 말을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때가 가리키는 말은 메시아가 와서 힘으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정의와 성실로 다스리게 될 때, 그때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은 정말 참된 평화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유명한 구절이죠. 이것은 창조 당시로 돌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방금 읽은 육 절부터 칠 절의 내용과 동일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약육강식이 없었습니다.
약육강식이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잡아먹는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이런 일은 동물의 세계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인간의 세계에서도 어, 그리고 국제사회에서도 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약육강식이 일어난 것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잡아먹고 탈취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모든 것이 죄의 결과입니다. 힘이 센 짐승이 약한 짐승을 해치고 잡아먹고 있습니다. 어디 짐승만 그렇습니까? 인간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인류의 역사상 전쟁이 없었던 적이 없었습니다. 항상 전쟁과 분쟁은 일어났습니다. 강한 자들은 끊임없이 어떤 명분을 세우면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써 몇 년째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쳐들어간 이유는 자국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는 명분을 앞세웠습니다. 그래서 한 도시를 점령하면 그것을 해방시켰다 하고 말을 합니다. 이와 같이 많은 경우에 적당한 명분을 내세워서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을 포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이기게 되어 있죠. 여기서 말하는 강한 자는 말을 잘하거나 목소리가 큰 사람 또는 많은 지지자를 얻고 있는 사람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파워가 있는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죠. 이렇게 세상적인 힘을 키우려고 할 때에 화평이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상대방보다 더 힘이 있어야 하고, 내가 이웃보다 더 돈이 많아야 하고, 더 좋은 집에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다 보면 우리 속에 평강은 어느덧 사라지고 마는 것이죠. 내가 힘을 많이 길러놨는데 이웃이 더 강하다고 생각하면 마음의 평강이 깨어집니다. 그래서 나도 더 힘을 길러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평강은 어느덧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방금 읽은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은 메시아가 다스리는 참된 평화가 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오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때문에 예, 이 땅 가운데는 참된 평화가 오게 되는 겁니다. 성도는 힘이 있다고 해서 자신을 위해서 그 힘을 다 쓰는 사람이 아닙니다. 힘이 있어도 져줄 수 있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있을 때에 성전 경비병들이 와서 예수님을 붙들었습니다. 그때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을 지키기 위해서 칼을 뽑아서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잘라버렸죠. 그때 예수님께서 칼을 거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열두 영이 더 되는 천사를 동원해서 이들을 무찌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 힘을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내게 힘이 있고 능력도 있지만 화평을 위해서 그것을 다 쓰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할 말이 많이 있고 내 억울함을 변호할 수 있지만 화평을 위해서 그 말을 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저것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많지만 화평을 위해서 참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십자가로 거듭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화평을 위해서 거짓이나 불의도 그냥 놓아둬서는 안, 어, 놓아둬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 주께서 다스리는 메시아의 나라는 정의와 공의가 있는 나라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가 어, 아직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은 사람은 화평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주님이 통치하실 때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도록 내어드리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내가 주님이 되어서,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나를 다스리게 될 때에 여전히 약육강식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도록 내어드려야 합니다. 참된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스려 주심으로 이 땅 가운데 평화가 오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 공격하고 서로 잡아먹는 관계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힘을 길어서 다른 사람보다 앞서야 한다고 생각할 때, 그때 참된 평화는 우리 속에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을 명심을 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참된 평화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서 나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다 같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서로 해치거나 파괴한 일이 하는 일이 없게 되는 것은 주님을 아는 지식이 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식이라는 말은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경험적으로 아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마치 부부가 함께 살면서 부부로서의 관계로, 어, 관계를 가지고 서로 잘 알고 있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통해서 알게 된 지식이 온 세상을 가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노아 홍수 때에 물이 어, 온 땅을 덮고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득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회복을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에 나 자신과의 관계도 회복이 되고 이웃과의 관계도 회복이 됩니다. 모든 관계가 다 회복이 된다는 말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니까 그 부부 간의 관계도 역시 깨어졌습니다. 그래서 나의 뼈 중에 뼈요 또 살 중에 살이라 하고 칭찬하던 아내를 향해서 이 여자가 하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부부 관계뿐만 아니라 자연과의 관계도 깨어졌습니다. 그래서 땅에서 땅이 가시와 엉겅퀴를 내었고 땀 흘려 수고를 해야 땅의 소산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자기 자신과의 관계도 깨어졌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범죄하고 나서 부끄러움을 느꼈죠. 이 자신이 벗은 몸을 부끄럽게 느꼈습니다. 이것은 자신과의 관계가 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에 모든 관계가 회복되고 화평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화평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깨뜨려야 합니다. 자신이 깨뜨려져야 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통과해야 하는 겁니다. 얍복강에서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한 후에 에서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졌던 것과 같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삼각형이 나옵니다. 맨 꼭대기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각 꼭지점이 나와 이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가까울수록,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이웃과도 가까워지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하나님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웃과의, 이웃과의 거리도 역시 멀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완전히 붙어 있다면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완전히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웃과의 화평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될 때에 나 자신과의 관계도 역시 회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우리의 마음속에 참된 평화가 없다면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부 관계에서 평안이 없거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평안이 없다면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성령의 열매 화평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어, 참된 평화는 이 세상의 힘으로는 이룰 수 없다고 했습니다. 참된 평화가 오면 약육강식이 없어지고 참된 평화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회복이 온다고, 회복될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에 온다고 했습니다.
예수께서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볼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는 다른 사람과 화평한가 그렇지 못한가를 통해서 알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맺는 그런 열매가 바로 성령의 열매이며 화평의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마귀의 역사는 어디를 가든지 관계를 파괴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속성은 화평하게 하는 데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가는 곳곳마다 그 공동체를 화평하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